계속 시즌이 개막 미뤄지고 할 때 되게 축구를 기다리는 게 힘들었고 시즌권도 취소되면서 경기를 직접 볼 수 있다는, 볼, 못 보니까 되게 좀 섭섭하고 섭섭하고 그랬는데 조금 상황이 나아져서 그래도 마지막 경기라도 축구장에 와서 볼 수 있다는 게 다행이고 뭐 방역 수칙을 잘 지켜주신 대구 시민들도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비지비 대구파크를 찾으신 팬 여러분, 잠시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게이트에서 경기장 내부로 들어오신 것처럼 내부에서도 일 미터 거리두기를 실천하시며 지정된 좌석에 앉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비지비 대구파크의 경기장 내에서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발열 등
어, 마지막 경기 이렇게 볼 수 있어서 좋고 저번에 저번에 한번 무관중으로 변경됐을 때 다시 경기장 못 올 줄 알았는데 다시 와서 너무 좋아요.
중간에 유관중이 됐었다가 다시 무관중이 됐는데 어, 그때는 굉장히 슬펐는데 지금 다시 대구은행파크를 다시 찾아서 이런 식으로 경기를 관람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 있고요. 어, 할 수 있는 최선으로 응원을 열심히 할 예정입니다.
한, 저는 오늘 올해 첫 직관이에요. 그러니까 계속 티비로 보고 왜 인터넷으로 보고 했었는데 올 시즌은 축구장도 못 오고 가까이서 선수들도 못 보고 되게 힘들었는데 그래도 좋은 성적 내주고 열심히 뛰어주고 그런 선수들한테 고맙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너무 잘했고 너무 최고였습니다.
저 선수들 이번 시즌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었고 경기도 조금 관중들이 없이 힘들게 진행하셨을 것 같은데 어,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어, 앞으로도 저희가 다음 시즌까지 계속해서 열심히 응원할 테니 어, 앞으로도 꼭 좋은 모습 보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구에프씨 화이팅!